감독님들이나 팀원들이 뽑아가서 나를 진짜 제대로 쓸 수 있게끔 진짜 게임 하죠, 해야죠.
저도 아, 네.
몸에 박혀있는 그 암세포를 다 단기간 안에 다 뜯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.
네. 오래 기다렸지? 오래 기다렸지? 어, 뭐야 이거?
적 더블 킬.
사장님, 여기 벌레 나왔는데요?
어?
트리플.
아니 잠깐만, 이거 왜 유성이 죽지?
사장님!
더블 아꼈는데 이게 이거 그냥 보내면 안 되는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Q 차 이 차 Q 차 이 차 Q 차 이 차 Q 차 이 차 Q 차 이 차 Q 차 이 차 Q 차 이 차.
그만 동숙한. 자꾸 블라디를 꺼내면 방송 돈이 없어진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컷! 오케이, 플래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퍼 못 참지. 난입 빼면 킬각 나올 듯? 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 야.
더블 킬.
뒤로 오면 어쩔 건데. 일단 실수가 라이즈가 날 먼저 때렸어. 그 순간 죽는 거지 뭐. 밟은 돌면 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그 라인 클리어? 그 아니란 라인 클리어?
학살 중.
그 아니란 라인 클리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뒤질라고? 아 씨발 뭐야 이거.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씨발 패야지 뭐.
흔들리지 마라.
뭐하냐?
퍼스트
뭐. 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발. 저 새끼 집 가면 곤란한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쌍거프 뱉어. 아니 예절이 주입이 덜 됐나? 어디 가서 킬 먹더니만 배는 게 없네. 그니까 진짜
제압되었습니다.
짜증나게 하네. 뭐야 이거. 어딜 가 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새끼가. 그럴 줄 알았어 이 새끼야. 뻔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라인 리셋. 이제부터 다시 스타트. 여기까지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 이거. 아, 궁 못 썼다. 아, 이거 에바다. 아, 이거 좀 에바. 많이 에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. 음, 피오라텔. 미안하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기대되면 동수칸 끊으려 했는데 라흥 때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가가 피오라 없어, 피오라 없어. 싸워야 돼. 궁 빠졌고. 누궁이야? 대구?
집중하세요.
뭔데 씨벌. 뭐 어쩌라고. 뭐 뭐
Triple kill.
뭐 역전될 가능성 제로. 피오라 템보셈. 아니 근데 진짜 솔랭은 항상 그 뭐야 혼자 돌리면 이렇게 돼. 거의 라인전은 박살냄. 칠 대 삼, 팔 대 이, 칠 대 삼, 팔 대 이, 팔 대 이, 칠 대 삼 이거 한번 적고 압도 육 대 삼, 팔 대 이 압도. 아니 지금 오십 세트가 부동의 그 top tier 두 개라 세트가 밴이 좀 많이 당해요. 두세 판에 한 번씩은 꼭 밴 당해가지고. 나서스를 뺏어온다고요? 무슨 내가 갱마미한테 나서스 한다 그러면 갱마미가 한숨 쉬면서 실망할걸? 형 그러려고 형 뽑은 거 아니야 진짜 이럴걸 바로. 그거 내가 이제 나서스 같은 캐릭을 못하겠어요. 재미가 없어. 거의 뭐 박살 내거든 라인전은 진짜.
패배, 패배,
아 짜증 존나 난다.
패배.
개역겹다 게임. 크퇴 씨년 베이 씨기 씨벌년.